신기하다.
노화된 목소리를 젊게 좀 해주는 시술도 있다면서요?
네, 네.
응?
그 보통
예.
어, 어, 어.
목소리 치료 관점에서
어,
네.
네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위축이 돼서 생기고 틈이 생겨서 되는 거니까
음, 음, 음,
음,
네네.
그런 것들을 좀 더 좋아지게 하는 발성 훈련을 한다든지 또
음.
네네.
아니면은 필러, 우리 이마
아,
네.
주름일 때
어,
필러를요?
네.
필러 넣는 것처럼
대박.
필러를, 서- 어,
네네네.
성대에도 필러를 넣을 수 있거든요.
우와, 신기해요.
어,
네, 그런
어,
그건 어떻게, 여기 밖에서 넣겠죠, 물론?
치료로 좀 더, 네네, 밖에서 넣을 수도 있고 입안으로 전신 마취해서 넣을 수도 있고
네. 아, 이번에 하고,
어,
그렇습니다.
어, 어.
성대
유지기간은요?
성대 필러, 어,
필러를 넣는다.
유지기간은요?
유지기간이요.
필러요. 네.
필러의 유지기간은 종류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는데 영구적이지는 않고요.
진짜 필러랑 같네요. 막 얼굴에 막,
네, 맞습니다.
음,
네.
오, 야,
오, 진짜.
우리 우 교수님도 시술하세요, 필러?
신기하다.
네, 저는 네, 필러 수술은 저희 이비인후과에서 굉장히 많이 하고
어, 음, 어,
교수님, 그 필러 시술할 때 그
있습니다.
음.
남는 필러는 저 얼굴에 좀 놔주면 안 돼요? 네.
<laughs>
아, <laughs>
인천까지 오시면 제가
어, 어,
진짜.
아니, 그러니까 네네.
<laughs> 그러면 필러 하면 목소리가 좀 선명해져요? 일반
네.
약간은 좀 명료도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목소리로? 어,
갭이 일단 없어지니까요.
교수님도 하세요?
어,
필러.
네네. 저도 주- 예, 성대마비 환자들한테는 주된 치료로
어,
얼굴은 안
아니,
하고 있습니다.
한대.
아니, 본인한테 하세요.
얼굴 안 한대. 네.
저한테요?
네.
그거 왜 저한테?
말할 필요 없지.
아니, 목소리가 너무
아, 목소리
아,
좋으셔서.
아, 필러 한
좋아서.
네, 네.
목소리냐고?
아,
아이고.
네.
아닙니다.
아.
필,
예.
<laughs>
필목.
음.
그러면 그 아까 그 필러뿐만 아니라 보톡스도 놓는다.
아직 마취 제가 하진 않았습니다.
아, 이게 지금
예, 이게
우와,
보톡스
보톡스인데요.
아, 네. 이게
예.
시술인데요.
우와, 우와.
보톡스를 넣는군요.
이거
너무 관심이
네.
어떻습니까?
음, 네.
있어요.
지금은 되게 아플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일단 통증 있습니까?
보톡스, 언제 놔요?
없습니까?
보톡스를 성대다?
저희가 보톡스 일단은 여기 기자님 말씀 먼저 한다면, 네.
네. 네네. 제가 먼저 질문하는데.
음, 음, 알았습니다.
네.
보톡스를 넣을 때 피부를 뚫을 때도 약간 아플 수 있겠죠?
네네.
근데 그때
음,
네네.
우와,
마취를 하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다음에 내부에, 내부에 이게 들어갈 때 우리 주사 맞을 때도 쭉 들어갈 때도 아프잖아요.
네네. 네네.
네,
음,
그랑 똑같구나.
주사 바늘을 넣을 때도 아프고, 네,
우와.
네네.
그래서 목 안에 들어갈 때 그런 불편감이, 네, 좀 있을 수
주사 맞는 느낌.
음, 음,
있는데 굉장히 양이 작습니다.
네네.
음,
음.
음,
그래서 근데 이 후두 내 부분도 굉장히 공간이 작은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약간의 불편감 정도,
네네. 아, 그, 그러니까
음,
네, 생길 수 있습니다.
이제 저거 왜 하는 겁니까?
이제 이런 보톡스는,
표정.
네네.
어, 우리 보톡스라는 거는, 어, 미용적으로 굉장히 많이 쓰고 있잖아요.
원빈님 완전 멘붕.
근데 이게
멘붕.
예.
신경 말단에서 신경 전달체를 차단시키는 거잖아요.
네네네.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이 신경 조절이 잘 되지 않을 때,
네네.
음,
네, 그래서 대표적으로 연축성 발성장애라든지, 네, 그런 게 있을 때 신경이 많이 떨리거든요.
음, 네네.
그럼
음,
어, 네네.
목소리도 떨리게 나타나겠죠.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차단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보톡스 주사를 할 수 있고,
어,
음,
앞서 말씀드렸던 목소리를 좀 더 톤을 조절할 때도, 네, 너무 자기가 고음으로 내 목소리가
음, 음.
네네.
너무 짱짱거리는 그런 목소리가 나면
아, 톤을
음,
톤을 좀 낮출 때 그걸 딱, 네,
좀 낮추려고. 그 소위 말하는 로우 피치. 예?
와,
피치를 좀 낮추는 그런 치료를 위해서 바로 앞부분에다가
예, 음, 음, 음.
음.
그걸 피치를 높이는 근육에다가 주사를 해서 좀 부드럽게
아, 음,
음,
만들어줄 수는 있죠. 네.
음.
어, 네.
우와.
야, 신기하다.
저게 비교적 간편한 시술이네.
네.
예?
네네.
음, 그 엄청난 수술보다.
어, 남들 봤을 때 찌르는 거에서 마치 이제 막, 마치 이게 무서운, 네네, 그건
그죠? 음. 그래도 아까 그 수술하고 하는 건 너무 크잖아요. 네.
네.
크죠.
흉터도 남고. 음.
네. 야, 실제로 많이 이런 시술 많이 하시나요?
보톡스라는 좋은 많이 방법. 음.
성대마비 환자들이나 주사, 어, 주사 치료를 할 때 성대마비
네네.
음.
환자들한테는 주사 치료가 굉장히 기본적인 치료 중에 하나고요.
음.
또 연축성 발성장애에는 이런
네네.
음.
보톡스 치료가 가장, 어, 네,
음.
대표적이에요.
대표적인 치료라서 많이 합니다.
음.
어, 신기하다.